안녕하세요. 프리라이프TV입니다. 오늘 찾아간 곳은 협재 해수욕장에 위치한 카페 쉼표입니다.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. 바다에 들어가지 않아도 쉬고 싶고 차를 타고 가다가도 멈춰 쉬고 싶을 만큼 말이죠. 꽤 많은 분들이 수영을 하다가도 홀린 듯 들어와서 음료나 팥빙수를 사 먹곤 합니다. 늦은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있었습니다. 또 쉼표 2층은 무한도전 이효리 편을 촬영한 장소입니다. 아쉽게도 오늘은 오지 않으셨네요. 낮에는 넓게 펼쳐진 바다를 편하게 앉아서 볼 수 있는 명당이기도 합니다. 주문한 커피가 나와 뒤쪽 바다로 한번 내려가 보았습니다. 수심이 얕고 밝은 조명이 있어 밤에도 물놀이를 하기에 좋습니다. 이상으로 쉼표에서 프리라이프였습니다.